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HL만도의 헤드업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요즘 출시되는 차량들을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 차량에도 이런 식으로 현재 속도와 이 거리의 속도 제한 표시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표시되는 정보가 부족하고 너무 작은 크기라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만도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표시하고 있고 카카오의 에이피아이가 연동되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도 반영됩니다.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담겨있는 디스플레이죠. 오 점 팔 인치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기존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는 다르게 많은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품 하단에 있는 유에스비-C 타입과 또 측면에도 유에스비-C 타입이 존재합니다. 이곳에다가 전원문 공급만 해주면 돼요. 물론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함께 들어있는 할인 쿠폰을 이용해서 장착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뭐 출장 장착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워낙 연결이 편리하거든요. 유에스비 케이블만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해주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원하는 곳에다가 설치해주면 연결은 끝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현재 표시가 잘 되고 있죠. 현재 시간과 속도계 표시, 그 주행 상태도 같이 함께 표시됩니다. 다시 어플에 들어와 보면 저는 지금 미리 연결을 해놓은 상태이지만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이 어플과 에이치유디를 연동시킬 수 있어요. 현재 에이치엘 만도에 에이치유디 T가 연결되었다고 표시가 되죠. T로 표시하는 만큼 음성인식도 가능합니다. 에이피아이는 물론 카카오이긴 하지만 티맵의 아리아를 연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음성인식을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아리아, 집으로 안내해줘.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제가 설정한 집 주소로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들어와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상태 표시창이 달라졌죠? 맨 오른쪽에 보면 노란색으로 방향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간략하게 내비게이션 정보도 안내해주고 있어요. 현재 주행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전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보면 팔십 미터 후에 좌회전, 칠십 미터 후에 좌회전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을 반영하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디스플레이나 내비게이션을 바라보지 않더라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하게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엠콘케이에 있는 어플과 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십 미터 후에 좌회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십 미터 후에 좌회전이라고 나와 있죠. 이 기능이 바로 쌍방향 통신을 지원하기 때문에 가능한 기술입니다. 아리아 음성인식으로 다양한 기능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리아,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 알려줘. 이런 식으로 남은 목적지까지도 어, 간편하게 음성인식으로 알 수도 있습니다. 현재 차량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인데, 어, 에이치유디의 표시를 보면 육십칠, 육십육 이 정도 나오고 있네요. 약간의 오차는 있긴 하지만 아주 큰 오차는 아니죠. 그리고 지금 전방에 일 킬로미터 앞에 오십 미터의 신호속도 과속 카메라가 있다고 쭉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빨간색 유아이를 통해서 과속 카메라가 있다고 표시를 하기 때문에 신호에 걸릴 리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정해진 속도를 넘게 되면 깜빡거리면서 신호음도 보내주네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현재 과속 카메라까지 몇 미터 떨어져 있는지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까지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남았다고 표시가 되네요. 뭐 수입차라든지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과속 카메라 정보 표시는 하지만 알람은 주지 않죠. 하지만 HUD 같은 경우에는 경고음까지도 표시되기 때문에 과속 카메라에 좀 더 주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유디에 전원만 들어오게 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미리 블루투스로 설정해 놨기 때문에 별도로 또 다른 연결 필요 없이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메인 내비게이션으로 활용하기에는 부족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몇 미터 앞에서 우회전해야 되는지 좌회전해야 되는지 뭐 직각으로 우회전해야 되는지 사선으로 우회전해야 되는지 그런 표시들이 에이치유디에 있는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해주기 때문에 내가 대략 어느 정도쯤에 방향 전환을 해야 될지 아주 상세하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이 점이 굉장히 전 마음에 드네요. 에이치유디가 없는 차량들 또는 에이치유디가 있지만 많은 정보들을 포함하지 않는 그런 차량에 설치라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HUD 설치는 전면에 있는 중앙 부분 쪽에 설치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에 설치해도 됩니다. 운전자석 바로 앞쪽에다 설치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뭐 에이치유디가 아주 필요하다고 느끼지를 못했어요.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이 순정 HUD 같은 경우에도 속도 표시랑 현재 구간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사용 용도가 그렇게 아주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만도의 HUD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주간이든 야간이든 굉장히 밝은 빛이기 때문에 순정 에이치유디보다 좀 더 시인성이 좋고요. 또한 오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더 넓은 화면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만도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인 에이치유디 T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실시간 교통 상황을 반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로 인해서 현재 속도와 과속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운전에 있어서 좀 더 편의성을 향상시켜줍니다. mkon 어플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연결로 한 번만 연결하면 추가로 연결할 필요 없이 전원만 연결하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가장 큰 특징입니다. 운전을 좀 더 편리하고 안정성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만도의 에이치유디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